자, 이곳은 체코 수도인 프라하에서 한 1시간 반가량 차로 이동해서 도착한 샤토 헤랄렉이라는 그 체코의 그 고성 호텔 중 하나입니다. 그 제가 저번에 한번 그 사진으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제가 직접 와서 하루 저녁 자면서 소개를 좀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체코에는 그 바로크 시대 양식의 어떤 그런 그 건축물들이 많죠. 문화도 그렇고 예술도 그렇고, 특히 고성 호텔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제가 이번에 온 이 호텔 같은 경우는 이제 1차, 2차 세계대전 때 그 독일에 그 지배를 당했죠. 예, 지배를 당해서 그 이제 독일 귀족들이 여기서 잠깐 머물렀고, 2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에는 이제 그 이쪽 체코로 반환이 되면서 1989년에 본격적으로 이제 문을 열고요. 최근 얼마 전에 한 10년 동안 그 리모델링 작업을 거쳐서 오픈을 해서 지금 현재 운영 중인 호텔입니다. 고성 호텔 아주 멋있죠. 총 룸수는 한 19개 정도 되고요. 굉장히 프라이빗한 그런 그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주위 환경도 이렇게 굉장히 자연적이고 목가적이죠. 예. 이제 한국으로 치면은 서울에서 대전보다 좀 더 멀리 간 거리가 되시겠고, 일종의 뭐, 그러니까 시골이에요. 시골인데 지금 뭐 저 담벼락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이렇게 숲으로 돼 있어서 바깥에 어떤 풍경인지는 좀 자세히 볼 수는 없고요. 요렇게 제가 사실 어제 저녁에 도착해서 밤이라서 제가 촬영을 안 했고, 요렇게 이제 인근 정원이 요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샤토 헤랄렛, 체코의 대표적인 고성 호텔 중 하나입니다. 저렇게 보이시죠? 예, 저기 이렇게 뭐 날씨 좋거나 따뜻한 날이면 저기서 이렇게 누워서 앉아서 책도 보고, 여러 가지 좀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최근에는 그 렌트카를 또 많이 빌려서 프라하에서 이곳까지 직접 순수 그 차를 몰고 도착을 하기도 하고요. 예, 이 호텔 앞에는 벤츠, 멋있는 벤츠 한 대가 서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입구 한번 따라가 보시겠습니다. 날씨가 9월 중순인데 좀 을씨년스럽네요. 자, 이렇게 장식품들이 있고, 자, 보이시죠? 샤토 헤랄렉스. 자, 입구 이렇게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로비의 모습입니다. 모습이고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조명을 좀 어둡게 해놨고요. 예, 일부러 그런 고성의 느낌을 주기 위해서 카운터가 이렇게 있고 로비, 지금 로비고요. 이렇게 의자도 굉장히 멋있죠? 색깔도 멋있고. 자, 이곳은 이제 식당인데 아침 식사와 저녁 식사를 즐길 수 있는 식당. 가셨네? 다 드시고 가셨나봐요. 네. 식당의 모습. 네. 식당의 모습이 있고요. 주소로 한번 가볼까요? 자, 이곳은 이제, 이쪽은 로비를 통하는 문이고요. 그 스파 시설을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너무 복잡해서 길이, 예, 이렇게 식당의 모습이 있고, 뒷마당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뒷마당은 이렇게 여유로운 풍경이 연출이 되죠. 자, 웬 호박이 저기 하나 있네요. 호박. 이것도 그 호박 스프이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뭐 어느 나라나 호박 스프는 굉장히 좀 보편화돼 있고 일반화돼 있습니다. 자, 뒷마당에서, 자, 뒷마당 모습 한번 보시고요. 뒷마당에서 이제 뭐 인근 마을로 연결되는 그런 길인 것 같은데, 야, 뭐 굉장히 여유롭고 풀냄새가 가득합니다. 부럽습니다. 마냥 부러운 곳이네요. 자, 이렇게 목가적인 풍경. 어떤 그 캐나다도 제가 예전에 한번 갔다 왔는데, 캐나다 그러니까 미주 쪽, 북미 쪽, 캐나다 이쪽이랑 비슷한 어떤 그런 분위기를 갖고 있습니다. 굉장히 여유롭고, 지금 시각이 현지 시간으로 아침 한 8시인데 공기는 싸늘해요. 좀 을씨년스러워요. 예. 따뜻한 공기는 아니고요. 굉장히 맑습니다. 공기가 맑고 평화롭고, 예. 뭐 그야말로 천국과 같은 곳이네요. 천국과. 예. 이렇게 해서 한번 정문 쪽으로 뒷문으로 나왔으니까 뒤뜰로 정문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건물 외관은 아주 옛날에 지어졌어요. 예. 체코에서 그 현재 이제 바로크 시대, 어떤 바로크 문화 컨텐츠를 많이 알리고 있는데, 이번 투어 일정도 바로크에 관계된 모든 그런 일정들이 되고 있습니다. 예. 자, 옆에서 본 풍경, 옆에 본 풍경 볼까요? 이렇게 담벼락이 돼 있고, 자, 저 시계가 작동은 하지는 않는 것 같네요. 자, 인근에 주변 보고 계시고요. 문이 이 빨간색인 게 굉장히 포인트입니다. 예. 이 용도는 뭐 하는 곳인지 모르겠는데, 키오스크 형태인가? 근데 키오스크가 여기 있을 이유가 없겠죠? 뭐 장사할 것도 아니고. 예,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 자, 지금 인근 한 바퀴를 쭉 돌고 있는데요. 자, 체코, 예, 고성 호텔, 예, 프라하에서 차로 약 1시간 반 정도 이동하면, 예, 묵을 수 있는 체코 고성 호텔 중 하나입니다. 자, 정문이고 다시, 자, 건물 본관 앞으로 왔습니다. 저 뭐 앞에 버스는요, 저희를 또 데려다 주실, 예, 버스가 미리 와서 대기를 하고 있고, 예, 이렇게 가끔 한국인 투어객들도 보이는데 저분들은 이제 저희 일행이고, 이렇게 뭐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외관을 보여드리고, 제가 묵을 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방을 제가 연결해서 같이 편집해서 방 모습을 아마 놀라실 겁니다. 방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시겠습니다. 자, 체코의 고성 호텔 중 하나인 샤또 헤라레츠 호텔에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는 제가 오늘 하룻밤 묵을 방인데요. 자, 한번 먼저 좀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일단 넓습니다. 예, 넓고, 자, 이제 하나하나씩 좀, 자, 보겠습니다. 자, 워낙 커서 혼자 자기에는 상당히 좀 부담스러울 정도로 럭셔리하고 굉장히 규모가 큰, 예, 방이죠. 예. 이 방 같은 경우도 그 객실가가, 그러니까 1박 요금에 2인 1실 기준해서 유로로 한 350유로, 예, 그 정도 되는 가격이고요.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하면 환산을 정확히 해봐야 되는데 한 40만 원 정도, 예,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와, 어마어마합니다. 예, 보시죠. 일단 예, 이렇게 창문이 굉장히 럭셔리하게 되어 있고, 지금 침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침실 대단하죠? 예, 침실에 이렇게 처음에는 커튼이 살짝 이런 식으로, 예, 커튼이 이렇게 돼 있는 걸 보시게 되고, 자, 욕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욕실. 자, 굉장하죠? 예, 욕실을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 자, 옆에 요건 비데, 유럽형 비데입니다. 예, 유럽형 변기 옆에 비데. 예, 유럽은 이렇게 전통을 중시하기 때문에 비데가 있고 옆에 변기가 있고요. 자, 이렇게 샤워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자, 먼 거리에서 한번 보시게요. 예. 일단 창문이 너무 예쁘죠? 예, 창문이 너무 예쁩니다. <clears throat> 창문을 한번 닫아볼까요? 커튼, 나무 커튼식으로 된 거를 요렇게 이런 식으로 닫으면 되시겠습니다. 자, 닫아볼게요. 야, 어렵습니다. 이게 처음 보는 거라 어떻게 닫아야 될지 저도 참 난감한데, 여기를 밀고, 자, 뭐 대충 이런 식으로 닫아보겠습니다. 욕실을 보셨고요. 자, 일단 천장 높이가 굉장히 높고요. 한 5m? 예, 5m 정도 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이것도 한번 닫아볼까요? 이건 내일 이제 해가 뜨면 다시 한번 좀 열어보는 걸로 하고 닫아보겠습니다. 자, 닫은 상태. 그 다음에 이렇게 창문을 닫았을 때 샹드리제와 침실, 그 다음에 이렇게 간단한 차를 마실 수 있는 시설물들. 자, 다시 커튼을 치고 침실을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쪽엔 이렇게 사소한 거 하나까지 놓치지 않은 세심함이, 예, 엿보이는 침실입니다. 이렇게 오시면 웰컴 서비스로 이렇게 호텔 측에서 편지가 나와 있고요. 예, 창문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그 체코의 대표적인 고성 호텔 중 하나인, 자, 샤토 헤라레츠, 그 폴란드, 아니 체코의 저기 수도, 예, 자, 샤또 헤랄레츠의 객실을 보고 계십니다. 프라하, 체코의 수도죠. 프라하에서 자동차로 약 1시간 반가량 이동하면 닿을 수 있는 체코의 대표적인 고성 호텔 샤토 헤랄레츠. <clears throat> 2차 세계대전 당시에는 이제 독일인들이 이곳을 점령해서 이 건물을 쓰고 있었고요. 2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에 다시 체코로 반환이 됐고, 그 다음에 1989년부터 한 10년간 좀 리모델링 과정을 거치고 또 얼마 전에 또 새롭게 다시 한번 좀 리모델링을 해서 지금의 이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옷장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깔끔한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옷장이 하나 더 있어요. 예, 이렇게 옷을 수납할 수 있는 옷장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옷장에 붙은 디자인도 하나의 미술 작품처럼 굉장히 멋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천장이 넓고 공간이 크기 때문에 사람 소리가 울려요. 예, 이렇게 울리고, 자, 이거 뭐 제 짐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 체코의 대표적인 고성 호텔 중 하나인 샤토 헤랄레츠, 예, 한 룸을 제가 묵을 룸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